안녕? 난 심리치료사 유메미즈키 미즈키야. 손님, 들어오세요. 꿈에선 잠재의식 속에 억눌려 있던 감정이 튀어나와요. 제 일은 그 감정을 처리해드리는 거예요. 당신의 고민을 들어드릴게요. 어느 분부터 시작할까요? 좋은 첫인상은 우정의 시작이랍니다. 억눌린 감정엔 더 섬세한 손길이 필요하겠네요. <laughs> 성원 고마워, 공사님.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쉬면서 향을 느껴봐. 딱 걸렸어. 아직 준비 안 끝났다고. 너희들 뛰어다니면 안 돼. 이리 오렴. 엉덩이가 다 나왔잖아. 하... 이제 됐어. 쉿. 에휴, 내가 도와줄게. 자, 내 손을 잡아. 손을 잡자 잃어버린 감촉이 되살아납니다. 나풀나풀 흩날리는 벚꽃잎을 어루만지듯, 바닷가에 고운 모래알을 지듯. 심리치료사도 우울한 생각을 해. 이게 아마 내 유일한 심리적 문제였을 거야. 순진한 소원이지. 수없이 많은 심리치료를 해왔지만 그 바람이 실현된 적은 한 번도 없거든. 너를 만나고 나서야 내 소원이 언젠가 실현되리라고 확신할 수 있었어. 나의 심리적 문제는 이 치료로 충분해. 오늘 밤은 달이 참 예쁘네.